안녕하세요. 수문장입니다. 오늘은 벚꽃놀이는 벚꽃놀이인데 좀 다른 데 왔습니다. 경주 보문단지 보문호수가에 색다른 조금 다른 벚꽃이 있다 하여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고 왔습니다. 감상해 보겠습니다. 호수가의 산책길인데 역시나 꽃이 나올 것. 오늘 일요일 아닌데 차 댈 곳이 없어서 한참 헤매다가 겨우 무단주차를 하고 그냥 왔는데 오늘 좀 봐주는 게 좀 아니고 호수가 좀 물이 많은 것 같은 호수를 가로지르는 인도교가 있네요. 연인들끼리 부부끼리 와서 타고 직접 젖어가면서 수양버들 보문단지에서만 볼 수 있는 경치입니다. 수양버들의 내를 수양제가 패망할 당시에 자기 신세가 하다 처량한 같아서 나무에 축 늘어진 가지를 보고 자기 신세를 한탄하였답니다. 한 폭의 그림 같네요. 호숫가의 나무, 벚꽃나무. 그런데 수양버들 벚꽃나무가 옛날에는 여기 많이 군락지같이 많이 심어졌는데 다 없어지고, 그런데 몇 그루 남기는 남았는데 너무 일찍 피어버렸네. 일찍 피어서 다 지금 지는 것 같은데 끝까지 한번 가보고.
아, 이제 벚나무도 막, 벚꽃나무도 막 빠지네요. 바람이 많이 부니까 꽃눈이 막 휘날립니다. 호수에 꽃눈이 다 떨어져. 물이 다 한 열흘 정도는 먼저 핀 것 같네요. 지금 꽃이 다 떨어졌고 이렇게 핍니다. 벚꽃나무가 호숫가로 늘어진 게 꽃 한 폭의 그림. 예, 다행히 보문호수 끝자락으로 돌아오니까 그래도 버드나무 벚꽃이 몇 포기가 더 많이 있는데, 대체로 보니까 버드나무 수양버들 벚꽃은 좀 나무가 좀 불실하고 아마 저게 접으실 때 그 몸살로 그러는 건가. 그리고 또 꽃은 일찍이 맺혀서 지고 하니까 시기가 이래 따라 맞네요. 그 중에서도 여기가 제일 나무는 수양버드나무. 아마 줄기 잎은 벚꽃인가 보네요. 버드나무의 내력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면, 옛날 중국 수나라 시대 거듭되는 고구려를 침범해가지고 거듭 피하고 국운이 기울어지고 망할 때 수양제가 그때 당나라였나? 당나라에 쫓기는 신세가 됐을 때 수양버드나무를 보고 내 신세가 저 버드나무 가지같이 처량하게 됐구나 그러고 탄식을 했답니다. 그래서 후세 사람들이 그 나무 이름 수양버드나무라고 이름을 붙였다네요. 맞는가 모르겠네. 자, 그럼 뭐 이제 보문단지 벚꽃호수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. 조금 일찍 서둘렀으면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좋은 구경을, 경치를 구경시켜줄 것 같은데 다음으로 기약해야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